다 함께 주일송으로서 예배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복음성가 276장입니다. 복음성가 276장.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기도했나요? 맘에 분이 가득 찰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어려운 시험 닥칠 때 기도했나요? 주가 함께 당하시면 능히 이기리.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기도하십시다. 성령이여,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창조자가 아니십니까? 우리의 귀와 눈과 마음을 창조하신 성령 주님이여, 주님 지금 무엇을 보고 계십니까? 온통 세상이 마귀의 지배 아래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마귀의 지배로부터 사람들을 구출해내야 되는데 꼭 필요한 권능의 큰 권능을, 축복의 대축복을 우리에게 주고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든 것을 성신님께 맡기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만으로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묵상의 제목은요, 아담 괴물을 만나다 올지다. 아담 괴물을 만나다. 창세기 2장 17절 말씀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강론의 제목부터가 매우 심상치가 않습니다만 그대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진심으로 정말로 선악과를 아담이 결단코 못 먹도록 하셨다고 생각하십니까? 만일 그것이 사실이라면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를 말입니다. 사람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동산 한가운데 떡하니 심어놓으시기보다는 에덴 동산 저 멀리 멀찌감치, 그러니까 사람의 손이 쉽게 닿을 수 없을 정도로 그런 곳에 그 나무를 심어 넣어야만 됐을 텐데 실질적으로는 그와는 정반대로 말입니다. 쉽게 눈에 확 띌 뿐만 아니라 접근 또한 매우 용이한 그곳에다가 그 나무를 심어 넣었었다니. 그러므로 아담을 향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뜻인즉슨 선악과를 먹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애매모호하지 않습니까? 더더욱 이상한 것은 태어난 적 왜 그런 지역에서 하와라고 하는, 아직은 하와라고 하는 이름은 아니었지만 편의상 하와라고 부르기로 합시다. 그 하와 곧 동문 배필을 아담에게 주셨다니 무슨 뜻일까요? 주님의 뜻은 아담더러 하와와 합심하여 반드시 그 악마 사탄을 영원히 가장 고통스럽고 영원히 가장 부끄러운 지옥 불속에다가 처박아 넣어라 달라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문에 얽혀 있었던 몹시 신비하고도 안타까운 그 사건들, 그 사실들, 결코 가벼이 넘길 수 없는 큰 아픔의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잘 알다시피 그 선악과의 진정한 본질인 것은 정녕 예수님 자신이심을 알고 계십니까? 아무튼 그 실로 오랜 후에 말입니다. 사람이 되시어 성육신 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 주 메시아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께서 AD 1년에 태어나셔서 AD 33년쯤에 마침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대속의 제물이 되어주셨거니와 모든 저주로부터 모든 사람들을 속량하셨으며 오시다. 그리하여 그 사건 그 사실을 곧이곧대로 믿어버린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명명하여 주셨으며 놀랍게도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이란 사탄 마귀보다 훨씬 높은 하나님의 자녀, 곧 하나님 자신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10장 35절 말씀, 성경을 피하지 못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 하셨거나 그랬지요. 아담이 그렇게 적어도 사탄 마귀에 대해서만큼 괴물 훨씬 이상으로 존재적인 성품을 마침내 성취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3단계라면 아무래도 톤이 부드러운 음성을 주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인 것은 세상 말년이며 인류 역사의 최종 시점인 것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지금껏 누가 한 번쯤 꼭 가고 싶어 했었던 지상 나오면서던 하와이 말입니다. 엄청난 산불이 나고 말았거니와 불과 며칠 사이에 사람 200명이 넘게 죽어버렸다니, 그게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급히 재난지역이라고 선포를 했었군요. 그러므로 제 아무리 종말이니 말세지말이니 등이 아니라고 부정을 해도 세상은 온통 이상하고도 무섭게 괴상하게 그 어딘가로 급속히 굴러가고 있음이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때 우리들은 전혀 어떤 사람이 대항을 되는지요. 생각하고도 혹시만 우거지만 글쎄 몽댕 교회 글쎄 어시다 그 더러운 종교의 냄새가 가득한 기독교 말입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했을 당시입니다마는 당시 천주교는 돈에 환장을 했었지요. 그죠? 돈 많이 내면은 누구든지 지옥으로부터 영옥으로 올라가고 더 많이 내면은 영옥으로부터 천당에 올라간다 그랬고요. 지금 기독교는 뭐라 그럽니까? 어쩌면 그렇게 천주교가 흡사해졌는지 모릅니다. 초록의 동생인지. 물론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귀중하고 소중하며 저 같은 자는 감히 고개도 들지 못할 정도로 훌륭한 진짜 백의 성도들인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만 개중에 몇몇 사람들 마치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눈을 다 흐리게 해놓은 것처럼 저들 생각에는 헌금 많이 내면 복을 받고 헌금 더 많이 내면 천국에 가서 큰 상을 받는다 그럽니다. 어쩌면 그렇게 천주교와 개신교가 비슷하게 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예수의 재림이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면 지금까지 누리고 있었던 세상적 부의 영향력은 모조리 헛것이 되고 마는 겁니다. 물론 저들은 그것도 터진 입이라고 말입니다. 말끝마다 예수여 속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라고 떠들고 있지만 교회 안에 그 허접한 차별의 사탄의 아우체비일 것 같은 기독교의 속셈인 우리가 알고 사탄 또한 알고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시며 왜 모르시는지요. 여러분, 문제 말입니다. 종교인들의 그 지긋지긋한 위선과 해방 까닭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고 싶으셔도 도저히 오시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말세 인류에게 다가오고 있는 그 최종 심판이라는 숙명을 또한 생각도 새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할지 전혀 생각도 새로 진실로 진실로 예수 그리스도의 새하늘과 새 땅에 가는 그런 새 운명 말입니다. 자, 이제 어찌하십니까? 저 마귀 지옥 갈 때에 그대 역시 따라가려는지, 아니면 사탄에게는 괴로울지 몰라도 오직 예수, 오로지 예수, 그 예수님과 더불어 영생 천국을 향하여 담대히 가리라 하시는지, 그렇다면 반드시 돌파해야 될 상태입니다. 거짓과 위선과 외식은 말입니다. 나 절대로가 아니라 사탄 마귀를 격하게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을 비법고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만 꽉 붙들어서 오늘도 반드시 예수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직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서 마침내 예수의 재림을 수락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충만과 창세전 우리를 선택해 주셔서 최후의 대부분 때 높이도록 쓰고 계신 성령님의 내주 내지하신가, 우리들이 절대로 가람이 나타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전 존재를 이자 영원히 굳세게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니까 놀라운 현실적이며 실질적인 큰 축복을 우리 모두와 우리 어린 것들, 사랑하는 모든 지인들, 무엇보다도 후배들의 간절한 기도 제목에게 이제와 영원히 충만해 주셨기를 오직 예수의 피로서만 간곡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